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인카넥스 헬스케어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인카넥스 헬스케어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리스크는 세계 무역 성장률의 후퇴와 저성장, 고물가 우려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미중 무역 협상 소식에 급등한 이후 혼조세를 보이며 증시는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한편 인카넥스 헬스케어는 수면 무호흡증 치료제의 임상 2상 투약 완료 발표 이후 급등했는데요. 앞으로 추가 상승세로 이어질지 아니면 하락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해설에 앞서 우선 국제 정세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미중 관세 협상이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내며 투자 심리 개선으로 각국의 증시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 어떻게 다시 시작될지 모를 트럼프와 파월의 파워게임, 각국 간의 지하자원 전쟁, 미중 해운 전쟁 등 각 국간의 정치적, 경제적 논리에 따라서 큰 혼란이 예상되는 가운데 이러한 무역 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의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여전히 불안한 경기 침체 확률과 소비 심리 악화로 시장은 여전히 불안감을 해소하지 못하고 있으며 관세 협상의 진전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미중 관세 협상과 국제 정세의 변화를 통한 국장의 흐름 역시 투자자에겐 기회가 될 수 있는 만큼 반드시 꼼꼼히 체크하며 수익 극대화를 노려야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미 증시와 디커플링을 보이며 최근 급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해칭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반면 제약 헬스케어 관련주들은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394-0906번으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인카넥스 헬스케어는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 외상성 뇌손상 및 뇌진탕, 폐염증, 류마티스 관절염, 염증성 장질환, 불안장애, 중독장애, 통증 등의 치료를 위한 의료용 카나비노이드 의약품과 환각의료품 치료제를 개발하는 제약 바이오 회사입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었던 배경에는 바로 수면 무호흡증 치료제 임상 2상 투약 완료 소식인데요. 자, 이러한 소식과 함께 애프터마켓에서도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900% 이상 거의 1000%에 가까운 상승률이 나왔고, 이로 인해 나스닥 생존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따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0.6달러 상단에서 지지를 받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추가 상승 나오면서 최소 윗꼬리 라인까지는 치고 올라가며 조금 더 가격을 부양시키며 1달러 위에 안착하는 시나리오가 나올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1달러에 근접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나스닥 상장 유지 조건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한 번 정도 밀렸다가 간다 하더라도 한 번 정도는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고, 이렇게 공모 소식과 함께 치고 올라가는 흐름, 그리고 그 이후 강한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한 번씩 1달러 상단을 터치하고 밀리는 흐름이 반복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현재 라인에서도 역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 라인 위에서 지지를 받을 경우에는 한 번 정도는 다시 한번 1달러를 치고 빠지는 그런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단기 흐름, 단기적으로 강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자리만 잘 잡는다면 얼마든지 한 번 정도 더 크게 치고 갈 때 먹고 나올 수는 있겠는데요. 다만 장기적인 흐름을 봤을 때 삼상 실험이 물거품이 될 경우 강한 하방 압력이 나올 수 있고, 그때는 나스닥에 생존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상황까지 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조금 자세히 좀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자, 투자를 왜 해야 되는지, 한 번 정도는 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지 설명을 드렸는데, 다만 이 갭상승했던 이 자리를 이탈하게 될 경우는 매우 강한 하방 압력 다시 한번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가 반드시 필요하겠고, 보다 자세한 진입 타점, 그리고 윗꼬리에서 물려 있다면 어떻게 해야 손실을 최소화하고 탈출할 수 있는지 그런 자세한 투자 전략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헤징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나 인카넥스 헬스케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